안녕하세요. 씨지팩토리의 최섭입니다. 눈 깜짝할 사이 벌써 이천이십 년 연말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육 기 멘토십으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마지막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멘토십과 함께 하시고 한 해의 마무리를 멋지게 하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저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쓰리디 아티스트로서 이드 소프트웨어에서 둠, 울펜슈타인, 퀘이크와 같은 triple A 콘솔 게임들을 제작하다 최근 소니 산타모니카로 이직해서 얼마 전 공개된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제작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놈 널과 같은 대형 사이즈 스테추 및 피규어 제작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멘토십은 매주 두 시간씩 온라인 실시간으로 줌을 사용해서 진행이 되고요. 두 달간 진행이 됩니다. 첫 수업은 십일월 셋째 주 주말부터 시작이 되어 두 달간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연말의 휴일들은 휴강을 하고 보충 수업을 진행하기에 연말 휴일들을 걱정 안 하시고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수업은 크게 두 개의 수업반으로 나뉘는데요. 게임반과 피규어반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피규어반은 지브러쉬를 사용하여 기본 인체학부터 시작하여 캐릭터를 제작하고 포즈, 옷과 갑옷, prop들을 제작하여 쓰리디 프린팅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개인 쓰리디 레진 프린터를 사용하여 스테추 제작 및 취미생활을 위해 지브러쉬를 사용하여 캐릭터 제작 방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캐릭터 제작 방법과 지브러쉬 툴에 대해 배우고 싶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커리큘럼으로 여러분과 함께 멘토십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게임반은 지브러쉬와 섭스턴스 페인터를 위주로 사용하여 게임 에셋을 제작하며 triple A 북미 게임 실무에서 사용되고 있는 여러 테크닉과 노하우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지브러쉬를 주로 사용하여 차세대 게임 제작 기법을 배워 좀 더 차별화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만약 기초가 부족하여 따라오기 벅찰 것 같다고 느끼시는 입문자분들이라면 저의 다른 온라인 강좌를 무료로 제공하여 수업을 따라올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에게는 다시 보기 영상도 제공하오니 만약 실시간 온라인 수업을 빠지시는 분들도 다시 보기 영상으로 수업을 참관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매주 과제 검사를 통하여 직접 실습하고 피드백을 받아 더욱 나은 작품을 만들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릴 것입니다. 자세한 커리큘럼과 내용은 하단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멘토십에 대한 문의는 이메일이나 카톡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그럼 육 기 멘토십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